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코로나 블루를 이겨내는 우리들의 자기 점검 힐링 여행이라는 주제로 어, 여러분을 예, 인사드리게 된 노남숙이라고 합니다. 저는 명지대 미래융합대학 심리치료학과에 재직 중에 있고요. 예, 음, 이렇게 나만의 셀프 힐링 코드를 찾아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 우리 여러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 예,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코로나 블루 대단하죠. 예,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의 우울함을 코로나 블루라고 얘기하는데요. 저도 지금 실은 약간 좀 우울이 조금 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점검하는 그런 힐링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그럼 저랑 함께 예, 한번 고고싱 해볼게요. 자, 오늘 제가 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어, 역량 강화 프로젝트라는 걸 해보겠다는 거고요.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어, 인트로를 제가 같이 좀 이런저런 소소한 이야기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음, 자기 돌봄 프로젝트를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부에서는 내 자신을 위해서 어떤 마음 코칭을 해야 될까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자기 돌봄에 대한 부분을 한번 같이 보고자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부가 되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이라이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는 자기 돌봄 프로젝트를 몸소 우리가 몸으로 실천해보는 어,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네 가지 정도를 준비했는데요. 자기 돌봄 체크리스트를 점검하고 그 다음에 내 마음과 어, 그 다음에 몸의 힐링 코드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그런 작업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감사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릴 거고, 마지막은 뚝딱 마음 인형을 소개하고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코로나 블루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럼 화이팅하고 본격적으로 제가 그러면 일부 자기 돌봄 프로젝트 첫 번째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 자신을 위한 마음 코칭입니다. 그래서 제가 인트로라고 저기다가 적어놨는데요. 이제 들어가면서 시작하면서 점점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어, 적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겁니다. 지금 여러분 행복하세요?
음, 네, 저는 지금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지금 이곳에서 예, 여러분과 함께 예, 실제 얼굴과 얼굴을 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예, 어, 컴퓨터와 카메라를 통해서 여러분하고 일해도 어, 언컨택 시대지만 컨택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어, 이 지금 here and now 이곳에 있는 저를 어, 되게 괜찮다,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볼까요? 어, 지금 행복하세요? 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던졌습니다. 자, 그럼 보다 구체적으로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하세요? 예, 어느 분은 어, 가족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해요. 또 어떤 분은 연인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해요. 어떤 분은 강아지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해요. 그 누가, 그, 그 누구는 너무나 다양하겠죠. 예, 또 어떤 분은 어, 어, 누구랑 같이 있으면 너무, 너무 불행해요. 뭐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굳이 의도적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한지를 좀 이렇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 가만히 이렇게 눈을 감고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누구랑 함께 있을 때 행복하더라. 예. 그러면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겠죠? 예, 그리고 또 그 누구와 함께 도대체 무슨, 무엇을 했을 때, 그것은 실제 활동일 수도 있고요. 혹은 그냥 가만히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옆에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무엇이 누구와 함께 무엇을, 그리고 그 무엇이 내게 주는 삶의 의미는 도대체 무엇인가, 이렇게 보는 거, 어, 한번 우리가 지금 정리하고 가고 싶어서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저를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누구와 함께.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여기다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요. 너무 사랑스러운 발레리나 코끼리, 발레리나 코끼리, 예, 인형입니다. 코끼리 인형. 그래서 저는 이 인형, 어, 무색, 이게 살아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지금 저는 이 코끼리하고 함께 무엇을, 지금 여러분하고 함께 제가 힐링, 셀프 힐링 코드를 찾기 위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 코끼리 인형과 함께 여러분과 저의 셀프 힐링 코드를 찾고 있는 이 작업이 저한테 주는 삶의 의미는 되게 감사함, 그 다음에 관계 맺음에 대한 기쁨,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엉뚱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 이 코끼리 인형에 관련된 건데요. 이 코끼리 인형에 얽힌 추억은, 어, 요거는 저희 딸이 영국에서 유학을 할 때, 어, 저를 생각하면서 이 코끼리 인형을 사서 책상 옆에 두고 이 코끼리 인형과 눈을 맞추면서 마치 엄마와 눈을 맞추듯이 힘들 때 이야기를 하곤 했던 그 인형입니다. 그래서, 어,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고 귀국할 때 저한테 요 사랑이 가득 담긴 저희 딸과 아이 컨택을 많이 했던 이 코끼리 인형을 저한테 선물로 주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인형을 보면 저희 딸의 눈빛이 떠오릅니다. 예, 그래서 되게 사랑스럽고 매력 있는 그런 코끼리 인형인 거죠. 예, 그래요. 자, 제가 저의 코끼리 인형과 저의 얽혀있는 사연을 예, 소개를 잠깐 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얼마나 돌보고 있을까요? 얼마나 보살피고 계세요? 어, 저는 앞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미래융합대학의 심리치료학과에 어, 재직하고 있고요. 저는 놀이치료와 가족치료를 어, 강의하고 있고, 그리고 임상 현장에서 또 여러 다양한 내담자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이런 거 있습니다. 심리치료사로서의 삶은 어떻게 보면 이 코끼리, 코끼리로 비유를 해보자면 인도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해요. 어떤 속담이냐면 음, 가슴에, 우리는 코끼리 하면 코에 집중하잖아요. 근데 인도에서는 이 코끼리를 되게 신성하고 아주 신성한 존재로 영물로 보고 있는데요. 요런 코끼리가 이 코뿐만 아니라 이 귀가 가슴에 큰 귀를 가진 코끼리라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심리치료사로서의 저의 삶도 가슴에 큰 귀가, 지금 얘는 여기에 귀가 붙어 있지만 가슴에 큰 귀가 붙어 있어서 잘 들을 수 있는 남의 이야기를, 힘들어하는 다른 내담자분들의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헬퍼로서의 삶이 저의 심리치료사로서의 삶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인형 가지고 많은 얘기를 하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잘 보살피고 있는지 한번 체크업하는 거 우리 좀 이따 해볼 거고요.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지금 저에 대해서 되게, 되게 많이 오픈을 했습니다. 네, 저는 어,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심리치료라는 거를 가리키는 선생님이고, 그리고 현장에서 그런 어, 심리치료를 필요로 하는 마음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슴에 큰 귀가 있는 코끼리처럼 그 내담자의 그 힘든 마음과 그 마음의 목소리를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그 헬퍼로서의 심리치료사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네요. 자, 그러면 지금 인트로에서 제가 되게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신가요? 예, 다시 한번 제가 질문 드리고 다음으로 구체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 자신을 위한 마음 코칭 제가 오늘 여덟 가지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제가 좀 손을 이상하게 했는데요. 이렇게 해야 될까요? 예, 여덟 가지의 어, 제가 제, 내 자신을 위한 내 자신을 위한 마음을 뽀송뽀송하게 하고 그리고 우울하고 힘들 때 좀 활용하면 좋을 꿀팁 여덟, 여덟, 왜 이렇게 헷갈리게 이럴까요? 그죠? 여덟 가지를 제가 한번 우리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그 오십이 주간의 멋진 부모 코칭이라는 학지사에서 나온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가지고 제가 과감하게 막 제 마음대로 수정 보완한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예, 오십이 주간의 멋진 부모 코칭 책을 또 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 제가 몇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여덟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어, 어? 이거 제가 오자가 냈나요? 매일 조금씩 나점? 이게 뭘까요? 예, 그러니까 매일 조금씩 하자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조금씩 하자. 무엇을 할까요? 제가 그 밑에 구체적인 목록을 한번 적어 놓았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나만을 위한 특별한 간식을 만들어 먹기. 예, 먹는 거에 대한 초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떡볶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떡볶이 사랑 하면 접니다. 그래서 제가 막 화가 나고 분노 폭발할 지경이어도 누가 옆에서 떡볶이 먹으러 가자 하면 제가 확 풀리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좋아하는 어, 간식, 음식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걸 셀프로 직-, 가서 사 먹어도 좋고요. 셀프로 내가 만들어 먹어보는 것도 되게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나의 모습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게임을 하는 거예요. 게임에는 컴퓨터 뭐 그런 게임, 온라인 게임도 있지만 뭐 이렇게 가족들하고 예, 끝말잇기라든지 너무 고전적인 얘기지만 예, 그런 끝말잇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자성어 퀴즈라든지 혹은 넌센스 퀴즈 이런 거 같이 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어지르기. 어지르기. 좀 우리가 너무 이렇게 정리정돈 깔끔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너무 많은 물건을 가지고 있다. 좀 버리면서 살아라. 미니멀 라이프 막 이런 걸 강조하는데요. 어, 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어지럽혀는 거 이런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또 네 번째, 혼자서 외출하거나 어우, 외출인데 축이라고 썼네요. 죄송해요. 외출입니다. 예, 외출하거나 산책하는 거 이런 거 좋고요. 그리고 또 나만을 위한 다섯 번째, 제가 가장 사랑하는, 어, 것이기도 합니다. 쇼핑. 쇼핑, 나만을 위한 특별한 쇼핑. 그것이 아주 뭐 비싼 거 아니어도 되고요. 예, 그 천 원짜리 많은 곳 있잖아요. 다 땡땡 이런 데 가가지고요. 예, 그런 데 가서 예, 정말 천 원의 행복 해서 양말 같은 거 사가지고 나한테 선물해주고 이런 거 너무 행복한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여섯 번째, 나만을 위해서 거울을 보고 미소를 짓고 나만을 위해서 거울을 보고 어, 그 다음에 웃어보는 거예요. 어, 이거 약간 다른 사람이 보면 어, 이상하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거울 볼 때 아침에 이렇게 화장하시고 예, 그리고 립스틱 칠하고 그럴 때, 그럴 때 한번 웃어봐 주시고요. 예, 거울 공주, 거울 왕자가 아니더라도 좀 거울을 가까이 놓고 나의 모습을 보고 좀 웃어주고 미소 짓는 연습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나 자신한테 멋있다고 긍정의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저는 이름이 노남숙이잖아요. 그래서 아유 남숙아, 아우 너 참 오늘 우아하구나, 너 오늘 되게, 어, 세련됐구나, 너 오늘 되게 마음이 풍요롭구나, 뭐 이런 식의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덟 번째, 혼자서 좀 이거 재밌는 건데 훌라후프를 막 이렇게 돌린다든지 혹은 재미있는 동작을 해보는 거죠. 예, 남들이 보면 이상할 수 있는데 너무 남을 의식하지 마시고요. 한번 재미있는 동작을, 그런 움직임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저랑 한번 같이 이렇게 막춤 춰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도 한번 즐겁게 저랑 춤추고 노래 부르는 시간 가질게요. 그리고 요거 연결돼서 혼자 노래하기, 혼자 춤추기입니다. 예, 기대되시죠? 예, 근데 이따가 보시면 엄청 놀라실 거예요. 어, 저렇게 허술한데 어떻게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다니. 어머, 이상하다. 점점점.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매일 조금씩 나아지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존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상호 존경은, 어, 이런 겁니다. 어, 버나드, 버나드 멜러머드라는 이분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 당신이 존경받고 싶다면 당신이 먼저 존경을 보여주세요. 너 먼저 존경을 보여주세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자신을 내가 존중해주고 내가 아껴주고 내가 사랑해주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호 존중을 하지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내 자신을 존중해주는 거. 예, 그래서 잊지 마세요. 어, 나를, 내 자신을 리스펙 해주세요. 존경해주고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다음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잘할 때 칭찬해주자. 이것을 나에게 적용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식물이 물을 필요로 하듯이 어린이에게는 격려를, 어린이는 격려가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어, 어린이가 격려를 필요로 하듯이 우리 어른이잖아요. 우리 어른들도 격려가 필요해요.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해서 보다 관대해지고 그 다음에 여유롭게, 또 그 다음에 사랑스럽게, 그 다음에 내 자신을 돌보는 연습을 함께 우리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 내 마음의 소리를 한번 이렇게, 어, 잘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의 소리를 좀 잘 들어보는 건데요. 적극적인 경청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이렇게 봤더니 상대방이, 상대방이 말한 내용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그 말 뒤에 숨은 감정이 무엇이고 메시지를 직관적으로 예, 이렇게 느껴보는 것을 적극적인 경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거를 남에게만 적용하지 마시고요. 내 마음 속에서 하는 이런 내 마음의 소리들을 한번 내가 잘 깊이 생각해보고 잘 들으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마음의 소리가 있는지를 한번 고민하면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에게 하고픈 그런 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가지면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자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예, 내 몸의 소리에 어, 귀를 기울이자. 그래서 나의 몸이 나에게 보내는 소리, 그리고 신호등을 눈을 크게 뜨고요. 예, 눈을 크게 뜨고 귀는 쫑긋 해서 한번 들어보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네 번째는 내 마음의 소리를 듣자고 했는데 이번에는 내 몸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의 몸의 어느 부분이 불편한지, 나의 몸의 어느 부분이 차가운지, 나의 지금 호흡은 어떤지, 그 다음에 지금 들숨과 날숨이 잘 쉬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나의 움직임은 어떤지, 그리고 나의 지금 목소리 톤은 어떤지, 이런 거를 좀 우리가 좀 잘 몸의 소리를 귀 기울여 보자라는 것이 다섯 번째입니다. 그럼 이제 세 개가 더 남았어요. 어떤 게 또 남았는지 볼게요. 여섯 번째는요. 취침 전에 우리가 일과를 한번 마치잖아요. 취침 전에 할 때 우리가 몇 가지를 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기본적인 생활 습관인 먹고 잠자고 그 다음에 배설을 잘하면 되게 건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어, 아주 기본적인 거를 놓치게 되면 건강에 무리가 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아파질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잠자는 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취침 전에 이런 거 해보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여기다 정리를 해놓았는데요. 어떤 거냐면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그 일정을 정규적인 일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습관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래서 달콤한 숙면을 위해서 나만의 특별한 그런 방법을 연구해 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심신을 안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듣는다든지, 혹은 보송보송한 수면 잠옷으로 이렇게 입고 편안한 잠자리를 준비한다든지, 혹은 따스한 우유를 마신다든지, 혹은 어, 미지근하지만 레몬티 같은 걸 마신다든지, 예, 커피를 잠자기 전에 마시면 그거는 카페인의 어, 왕 영향으로 인해서 잠을 못 잘 수 있으니까 요렇게 요런 식의 취침 전에 요런 활동 해주시면 예, 잠을 좀 편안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매일 나에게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좀 쑥스럽지만 사랑해 라고 얘기해보는 연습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활동은 사랑해를 말하는 창의적인 방법이 몇 가지가 있네요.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첫 번째는 짧은 시를 좋아하는 시, 짧은 시를 적어서 내가 반드시 읽을 만한 곳에 그 장소에다가 놓아두는 것이고요. 컴퓨터에다가도 딱 붙여놓으셔도 되고 책상에다도 딱 이렇게 놓아주셔도 좋겠습니다. 또 나에게 이렇게 똑똑 똑똑 이렇게 노크하기 놀이 같은 거를 나 혼자서 해보는 거예요. 남이 보면 이상할 수 있지만 개념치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똑똑똑 그러면 누구세요? 그러면 사랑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누구를 사랑해요? 그러면 나를 사랑해요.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으면 내가 살그머니 나를 양팔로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속삭이듯 말하는 거죠. 나는 나야. 나는 나를 참 많이 사랑해. 오늘도 고생했어. 잘했어요. 이렇게 칭찬해 주는 거. 이런 거 같이 해보면 우리가 조금 힘들지만 또 미소 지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여덟 번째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내 자신이 어, 나를 잘 조절하자는 거예요. 내 자신이 나를 잘 조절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성을 잃지 말고 이성을 사용하라. 어, 되게 말이 어렵죠. 그래서 이게 어떤 거냐면요. 음, 우리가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고 하면 이렇게 마치 풍선이 빵빵해지면 어느 순간에 빵 터지잖아요. 그러면 분노가 폭발하면서 뚜껑이 열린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럴 때 우리가 어, 요런 방법으로 하면 조금 우아하게 좀 해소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물을 한 잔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호흡을 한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주문을 외워보는 거죠. 그렇지. 잠깐만 나 물 한 잔 마시고 올게 하고 가서 물 한 잔을 마시고 물을 이렇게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제로 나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해서 물을 벌컹벌컹 마시는 것보다는요. 조금 입속에 물을 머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을 몸속에서 마음속에서 카운팅 하는 거예요. 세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을 이렇게 넘기는 거. 예, 그렇게 되면 제가 스스로, 우리 스스로 좀 조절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분노 폭발해도 괜찮습니다. 그럴 때는 아, 내가 너무 힘이 들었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뚜껑이 열렸구나. 쓰담 쓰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처럼 제가 여덟 가지의 내 자신의 마음 코칭, 몸 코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알려드렸고요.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어, 자기 돌봄이라는 의미를 한번 볼게요. 요즘 핫하게 올라오고 있는 전 세계적으로 자기 돌봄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타라 브렉이라는 되게 유명하고 저명하신 심리치료사이시면서 교수이신 분이 자기 돌봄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돌봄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어요.
자신을 잘 돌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했을 때, 어, 총 사 단계로 나눴네요. 일 단계는 나를 괴롭게 하는 생각에 쳇바퀴가 계속 돌아간다고 하거든요. 그거를 좀 멈추고, 멈추는 거예요. 스탑 하는 거고요. 두 번째 단계는 순간순간 이렇게 졸지 말고 꾸벅꾸벅 졸지 말고 깨어 있어라. 깨어 있으면서 내 마음을 잘 보자. 내 마음을 잘 관찰하자. 이게 뭐냐면 깨어 있자라는 거고, 그리고 이거 내 마음을 잘 관찰하는 게 바로 요즘 핫한 마음 챙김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잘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삼 단계가 되면 진짜 나를 인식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나를 인식하는 거를 영어로 하면 인사이트라고 합니다. 그 이거를 또 한자로 하면 통찰, 되게 어려운 말인데 인사이트, 내 안에 마음을 뚫어지게 잘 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 단계에서 진짜 나를 인식하고요. 사 단계가 되면 드디어 나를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고 저쪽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고 모든 걸 다 사랑하고 온 세상을 껴안는, 그래서 포용하고 완전한 온전한 깨달음에 이르는 과정, 이것이 바로 요즘 자기 돌봄, 마음 챙김, 명상에서 이야기하는 자신을 잘 돌보는 방법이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어, 뭐 일단 막 지금 막 바쁘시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저도 지금 오늘 이, 이 동영상 찍기 위해서 예, 막 이렇게 운전하고 오는데 오, 내부간선도로에서 꽉 막혀가지고 막, 막 초조 불안했어요. 그래서 와서도 막 뛰어서 왔거든요. 지각 안 하려고. 근데 요런 거보다는 일단 멈추고, 그리고 나서 깨어서 내 마음을 챙기고 잘 안을 들여다보고, 그리고 나를 포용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도 포용하고 그리고 온 세계를 포용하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외부가 아니고 나의 본성을 깨달으려고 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계속 우리는 자유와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타라 브렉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었는데요. 참고 문헌은 이제 이렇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여기 막 인지행동 놀이치료도 있고 오십이 주간의 부모 코칭도 있고 자기 돌봄도 있고 그다음에 부모, 부모 코칭 관련 워크샵 자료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과 몸을 잘, 어, 관찰하고 잘 돌볼 때 그렇게 하면서 자기 점검을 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과 그 다음에 감사함의 기본, 어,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자기 돌봄 프로젝트 첫 번째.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내 마음의 코칭, 내 몸의 코칭을 하기 위해서 여덟 가지 제가 소소하지만, 어, 응용하시면 좋은, 돈이 안 들어요. 돈이 안 드는, 예, 꿀팁 알려드렸고요. 예, 다음 시간에 본격적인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인형 만들고 감사일기 쓰는 구체적인 실천 방안 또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일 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